안녕하십니까. JTB 뉴스 8월 첫 번째 소식은 신기지구 전원마을에 대한 보도입니다. 도시민 유입을 촉진한다는 진도군의 계획으로 진행된 신기지구 전원마을이 미분양 사태가 우려됩니다. 취약한 접근성에 비해 천정부지 분양가에 시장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분양 활성화를 위한 인센티브 대책이 필요해 보이는 신기지구 전원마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하루에 고작 6번 농어촌 버스가 다니는 한적한 시골 마을. 진도읍 시가지에서 대략 20여 분 꼬불꼬불한 2차선 도로를 달리다 보면 도착하는 군내면 신기 전원마을 단지입니다. 진도군이 사업 시행을 맡아 약 15,000여 평 규모 부지에 도로와 상수관로 기반시설을 조성하면 입주자가 땅을 분양받아 주택을 짓는 군내면 신기 전원마을 단지. 지난 6월 말 전원마을 내부로 들어가는 진입도로 및 토목 기초공사를 완료하고 도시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비 24억과 군비 6억 원, 추가적인 공사비용 등을 포함해 총 51억 원이 투입된 현장. 국민의 혈세를 투입해 도시민의 유입을 촉진하겠다는 야심찬 진도군의 계획과 달리 현재 총 76세대 중 11세대만의 분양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분양률이 저조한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걸까요? 이에 진도군은 토목공사 외 기초공사들은 모두 완료되었으며 추가적인 제반시설을 보완할 것이라는 입장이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입주할 가구 수와 분양 면적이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어들기를 반복했습니다. 진도군에 따르면 지난해 계획된 입주 가구 수는 52세대였지만 100세대로 늘렸다가 다시 76세대로 줄였습니다. 현재 70여 평 규모의 가구당 분양가는 약 3,700여만 원 수준이고 110여 평 규모는 6,700에서 7,000여만 원입니다. 진도군 측은 분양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지만 접근성의 한계와 협소한 부지에 비해 턱없이 높은 분양 단가는 여전히 큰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
일단 대부분의 토목공사는 이제 완료가 돼서 저희 계약했던 부분은 이제 준공 절차를 밟고 있고요. 나머지는 이제 분양을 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또한 신기마을뿐만 아니라 지난 2013년에 최초 입주를 시작한 이매면 남동지구 한옥마을도 아직 분양을 완료하지 못한 상황. 사업을 시행한 지 벌써 8년이나 지났지만 아직 11세대는 미분양 상태입니다. 여기에 신기지구 전원마을의 분양단가는 남동지구 한옥마을 주택용지의 평균 분양단가가 4만 원 정도인 것과 비교해 약 4배가량이 비쌉니다. 수십억 원의 세금을 투입해 도시민의 유입을 촉진하겠다던 진도군의 계획대로 침체된 시장의 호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좀 더 드라마틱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